네, 지금 어제 짐을 한쪽으로 다 몰았어요. 지금 어떻게 되냐면 쭉 좌쪽 벽면, 하늘색 벽면 쪽으로 한 백 센티미터 정도 다 지금 짐을 밀고요. 이렇게 여기는 레슨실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 어우, 너무 지저분하죠? 자, 이렇게 비포 다시 한번 이쪽 방향에서 찍어봐 드릴게요. 지금 커튼을 달기 전입니다. 자, 커튼을 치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지금 공간이 분리되면서 천장까지 다 쳤고요. 주주주주주 보시면 이렇게, 자, 문을 한번, 아이고, 문을 한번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들어오는 문이고요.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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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조명도 켜봤고요. 기타도 배치를 해보고 이렇게 뒤에 커튼 또 이렇게 뒤에 지금 베란다에 너무 지저분해서 지금 커튼을 다 쳐버렸어요. 네. <laughs> 짜잔! 다시 조금 멀리서 찍어볼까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laughs> 앞으로 조금씩 더 추가를 해서 좀 아늑하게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어, 이 정도도 이틀 동안 고생했는데 만족입니다. 감사합니다.